국어가 80점 이상인 학생의 이름과 생년월일이에요. 그래서 국어가 80점 이상인 거를 먼저 찾아야겠죠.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거를 논리 indexing 안 쓰시고 하려면 이 100명 다 찾아야 된다는 거죠. 국어가 얘는 68이니까 아니고 얘는 80점 이상이니까 2번. 그죠? 이걸 직접 찾기는 힘들잖아요. 그죠? 그래서 논리 indexing을 쓰는 거죠. 먼저 국어가 80 이상인 행 번호만 true로 우리가 찾아낼 수 있으면 됩니다. 그죠? 자, 그러면 어쨌든 우리가 이 시리즈라는 거는, 그죠? 이 시리즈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일곱 개 column이 붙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떤 column을 이용해서, 그죠? 행을 결정하시더라도, 그죠? 얘네들은 다 똑같은 위치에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1번 인덱스에 있는 국어와 영어와 수학은 다 같은 1번 인덱스에 이렇게 나란히 있죠. 그죠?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국어 가지고 어떤 조건 indexing을 해서 그 조건 indexing을 찾으시면, 그러니까 여기 이 국어 column에서 true를 찾으신다 하더라도 나머지 다 똑같은 위치에 있으니까 똑같이 우리가 사용할 수 있죠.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두 번째 거를 찾기 위해서 모든 column에 조건 indexing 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한 column에 조건 indexing 해서 그 조건에 맞는 인덱스의 true를 찾으셨으면은 나머지에도 다 적용할 수 있기 때문에, 그죠? 그러니까 국어가 80점 이상인 거를 가지고 찾으시려면은 국어 시리즈만 떼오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국어 시리즈만 떼와서, 그죠? 여기서 이제 80점 이상인 걸 찾는 거죠. 이렇게 찾으시면은 80점 이상 애들만 true가 나올 거예요. 그죠? 자, 그러면은 1번이 국어가 80점 이상이라는 얘기죠. 그리고 이거를 전체 행에다가 적용을 하면은, 그죠? 1번 행에 있는 국어 점수뿐만 아니라 뭐 수학 점수, 영어 점수, 생년월일 다 가져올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니까 시리즈 하나에서 여러분들이 찾은 다음에 모든 행에다 적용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자, 어쨌든 이제 이렇게 찾았어요. 요거 우리가 아까 조건 indexing 이렇게 한다 그랬죠? df에다가 fancy indexing이잖아요. 이게 어떻게 보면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거 100개 적어야 되잖아요. 이거. 근데 내가 100개를 직접 적기 힘드니까 마침 이게 100개네요. 그죠? 이게 100개니까 이거를 여기다 쓰라는 거죠. 이렇게. 이때 대괄호는 지워주셔도 됩니다. 얘 자체가 리스트니까. 그래서 이렇게 해서 찾으시면 되고요. 근데 이제 조건이 뭐예요? 학생의 이름과 생년월일만 가져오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column이 지금 7개인데 엄청나게 많을 수도 있어요. 많은 거는 막 수백 개도 됩니다. 그러면 내가 이거를 드래그 해가지고, 그러니까 스크롤 해가지고 맨 끝에 있는 column을 확인하려면 이게 200개라고 가정했을 때 스크롤 엄청 해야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게 내가 원하는 column만 쏙쏙 뽑아갈 수도 있어야 됩니다.
이름이랑 생년월일이니까 <coughs> 이름이랑 생년월일이니까 이름이랑 생년월일이죠. 이거는 뭐 slicing이나 이런 걸로 가져갈 수는 없겠죠. 그래서 하나만 딱 원하는 것만 탁탁 뽑아가는 거 fancy indexing이라고 합니다. 내가 원하는 것만. 그냥 이름하고 컴마 생년월일 하시고, 주의하실 거 아까 뭐라 그랬죠? 이거 대괄호로만 잘 감싸주시면 됩니다. 그렇죠? 이 컴마 기준으로 왼쪽이 행, 오른쪽이 열이잖아요. 행은 국어가 80 이상인 행만 가져오는 거고요. 열은 이름이랑 생년월일 column만 가져오는 겁니다. 이게 기본 컨셉이에요. 기본 구조고. 이걸 잘 하실 수 있으면 됩니다. 이렇게 가져오시면 됩니다.